여러분은 언제 행복을 느끼시나요? 사실 진정한 행복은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순간, 바로 소확행에서 옵니다. 불교에서는 이 작은 행복의 가치를 오래전부터 가르쳐 왔습니다. 첫째, 모든 것은 변한다는 무상. 드라마의 마지막 회, 커피 한 잔, 저녁 산책, 영원하지 않기에 더 소중합니다. 둘째, 연기. 내가 느끼는 행복은 수많은 인연이 모여 이루어진 결과이죠. 커피 한 잔에도 농부, 바리스타, 나의 건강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셋째, 내려놓기. 더 많은 것을 쫓기보다 욕심을 비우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. 소확행과 불교의 지혜는 같아요. 작은 순간에 감사하고 인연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며 집착을 내려놓는 것. 그럴 때 우리의 일상은 이미 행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